안녕하십니까. 이공이오 학부모 진학코칭 아카데미 이공계 특성화대학 입학전형을 설명하게 된 제주과학고등학교 교사 윤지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스텍의 입학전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텍의 인재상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문적 재능과 열정을 갖춘 과학공학계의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인재를 선발하고자 합니다. 포스텍 입학전형의 특징은 다른 이공계 특성화 대학과 다르게 포스텍은 수시 육 회 제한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자기소개서가 없는 점이 특징입니다. 주요 변경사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공학 인재 전형 일, 반도체 공학 인재 전형 이가 폐지되고 이를 통합하여 반도체 공학 인재 전형이라는 전형으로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일반 전형 일, 반도체 공학 인재 전형 비-, 평가의 비중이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일 단계 서류평가 육십칠 퍼센트, 면접평가 삼십삼 퍼센트에서 일 단계 서류평가 오십 퍼센트, 면접평가 오십 퍼센트로 두 개의 전형만 면접평가의 반영 비율이 오십 퍼센트로 증가하였습니다. 이 두 전형을 제외한 다른 전형은 서류 육십칠 퍼센트, 면접평가 삼십삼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기회균형 전형의 이 단계 전형을 폐지하여 일 단계 전형 후 최종 선발하게 되었습니다. 일반 전형 이의 수능 최저 등급이 변경되었는데요. 기존에는 수학, 탐구가 필수였고 각 삼 등급 이내, 합이 오 등급 이내였습니다. 변경된 조건으로는 수학은 필수, 국어, 영어, 탐구, 과학은 두 개 과목 평균에서 한 개를 선택을 하고 수학과 합산하여 사 등급 이내로 변경되었습니다. 일반 전형 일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전형 일을 통해 이백이십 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기준 고등학교 졸업자, 졸업 예정자 또는 조기 졸업 예정자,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학-, 합격자, 기타 법령에 의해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는 해당 전형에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전형 방법으로는 일 단계 서류평가를 통해 삼 배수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학교생활기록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교과를 중심으로 포스텍에서 수학 가능한 학업 능력의 유무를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또한 잠재력을 포스텍 인재상과의 부합 여부를 통해 이공계 소양, 재능, 학업 열정, 태도, 대인관계, 품성, 인재상 적합도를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그리고 면접평가에서 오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일 단계 성적 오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최종적으로 선발하게 됩니다.
다음은 일반 전형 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전형 이는 칠십 명을 선발하게 되고 이천이십육 년 이월 기준 고등학교 졸업자, 졸업 예정자, 조기 졸업 예정자로 판단되어 소속 학교장으로부터 승인을 받은 자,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합격자, 기타 법령에 의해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는 지원하실 수 있고, 일반 전형 일과 다르게 대학 수학능력시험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었습니다. 수학 영역 등급과 국어, 영어, 과학탐구 영역 중 한 개 영역 등급의 합이 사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수학은 미적분 또는 기하에서 선택을 하여야 하고, 과학탐구는 두 개의 과목의 평균 등급으로 산정하게 됩니다. 전형 방법은 서류평가에서 삼 배수의 학생을 선발을 하고 학교생활기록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교과를 중심으로 포스텍에서 수학 가능한 학업 능력의 유무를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포스텍 인재상과의 부합 여부를 기반으로 이공계 소양, 재능, 학업 열정 및 태도, 대인관계 품성, 인재상 적합도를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이 단계는 면접평가로 삼십삼 퍼센트를 반영하고 일 단계 성적 육십칠 퍼센트를 반영하여 최종적으로 선발하게 됩니다. 다음은 기회균형 전형에서 통합전형과 저소득층 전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전형은 열 명씩 선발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기준 고등학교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 고등학교 졸업자와 동등의 학력을 인정받은 자, 조기 졸업 예정자, 검정고시 합격자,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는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국가보훈 대상자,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농어촌 학생은 기회균형 전형, 통합전형으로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은 또한 저소득층 전형으로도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포스텍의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회균형 전형은 앞선 설명드린 전형과 다르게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선발하게 됩니다. 학교생활기록부, 국어, 영어, 수학, 과학교과를 중심으로 포스텍에서 수학 가능한 학업 능력의 유무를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포스텍 인재상과의 부합 여부를 기반으로 이공계 소양, 재능, 학업 열정 및 태도, 대인관계 및 품성, 인재상 적합도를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최종적으로 선발합니다. 다음은 반도체 공학 인재 전형입니다. 정원외로 사십 명을 선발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기준 고등학교 졸업자, 졸업 예정자, 고등학교 졸업자와 동등의 학력을 인정받은 자, 조기 졸업 예정자, 검정고시 합격자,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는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서류평가를 통해 삼 배수를 먼저 선발을 하고 학교생활기록부, 국어, 영어, 수학, 과학교과를 중심으로 포스텍에서 수학 가능한 학업 능력의 유무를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포스텍 인재상과의 부합 여부를 기반으로 이공계 소양 및 재능, 학업 열정 및 태도, 대인관계의 품성, 인재상 적합도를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이후 면접평가를 통해 최종 선발하게 됩니다. 면접평가는 오십 퍼센트, 일 단계 성적 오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선발합니다. 단 이 전형은 일반 전형 일, 일반 전형 이, 기회균형 전형 간 중복 지원이 가능하므로 포스텍을 희망하는 학생이라면 반도체 공학 인재 전형과 더불어 다른 전형을 중복 지원하여 합격을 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수시 모집의 전형 주요 일정입니다. 일반 전형, 학교장 추천 전형, 고른기회 전형, 특기자 전형은 보이시는 화면의 일정에 맞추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 일반 전형 일, 일반 전형 이, 반도체 공학 인재 전형은 면접이 존재하므로 면접 일정을 확인하시어 수시 전형, 다른 대학의 전형 등을 고려하시어 지원 여부를 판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포스텍 면접 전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에는 일반 전형 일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는 일반 전형 이와 반도체 공학 인재 전형이 진행되게 됩니다. 제출 서류를 기반으로 종합적 역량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이공계 분야 연구자로서 필요한 창의적, 논리적 사고 능력, 학업 태도 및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평가합니다. 단 이때 일반 전형 일, 일반 전형 이, 반도체 공학 인재 전형의 면접 유형이 조금씩은 다릅니다. 일반 전형 일은 서류평가 기반의 질의응답, 개인별 프로젝트 수행, 팀 단위의 활동 형태의 과제가 주어지고 이를 통해 선발하게 됩니다. 일반 전형 이는 서류평가 기반의 질의응답 형태로 진행되게 됩니다. 반도체 공학 인재 전형은 서류평가 기반의 질의응답과 제시문 기반의 구술면접 형태가 진행되게 됩니다. 단 이때 일반 전형 일과 반도체 공학 인재 전형은 면접평가가 오십 퍼센트 반영이 되고 일반 전형 이는 삼십삼 퍼센트가 반영이 되므로 각 전형 간 반영 비율이 다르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련 자료를 얻기 위해서는 모집 요강 그리고 이천이십오 학년도 선행학습 영향평가 결과 보-, 보고서를 참고하시면 기출문제 등을 확인하시어 면접 준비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포스텍의 입학 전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난 칠 차시에 걸쳐서 이공계 특성화대학의 입학 전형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구체적인 내용과 도움이 되는 자료는 각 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모집 요강, 선행학습 영향평가 결과 보고서 등을 얻으실 수가 있고 그 자료를 통해 더욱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공계열을 희망하는 학생들이라면 수시전형 육 회 지원 제한에 해당하지 않는 이공계 특성화 대학이 있고, 또한 포스텍의 경우에는 중복 지원이 가능한 전형이 있으므로 적극 지원하시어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공이오 학부모 진학코칭 아카데미 이공계 특성화 대학 입학 전형에 대한 설명을 한 과학고등학교 교사 윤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